파전 하나 착 먹고 비 오는 거 쫙 보면 이야, 이게 바로 브라자, 브라자, 브라자.
여기 내 목소리가 잘 어울리네.
그러네.
노래 부르기 좋겠다.
노래 한번 해.
제 18번입니다.
아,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근데 왜 이렇게 못 불러요? 음치 수준이었어요.
<laughs>
지금 시간이 지금 오후 1시 반인데 이러고 있으면 진짜 사람들이 아유 저거 진짜 아유 우리 동네 드디어 미친 여자 하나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새벽 1시 같다. 지하에 있으니까.
이 지하 주차장이라서 이게 불이 꺼졌다 켜졌다 이거 예, 자연스럽습니다 이거. 예.
나는 어두운 데 있어야 더 이쁜 여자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그 밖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약간 날씨가 굉장히 암울합니다. 그죠? 오늘 같은 날에는 뭐야? 밖에 비가 이렇게 내리는 날에는 뭐야?
막걸리에 파전이지.
브라보지, 브라보. 막걸리 탁 파전 착 있으면은 막걸리 한 잔 착 먹고 파전 하나 착 먹고 비 오는 거 쫙 보면 이야, 이게 바로 브라자, 브라자, 브라자. 아, 씨, 너무 너무 하고 싶다. 아, 어쨌든 예, 우리 다연이가 오늘 요즘 뭐 좋은 소식이 많아요?
저요?
예.
아니, 없어요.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
오빠 warm tone cool tone 알아?
Warm tone cool tone?
나처럼 까맣고 브라운 계열의 피부를 가진 애들이 웜 톤이야. 웜 톤은 이런 옷이 잘 어울려요. 베이지 톤, 그리고 베이지 화장.
너가 웜 톤이 약간 깜짝깜짝하나 네가?
오빠 이렇게 털 비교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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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깜짝하네. 왜 그러냐? 이거 약간 뭐랄까, 약간 시골에 <laughs>
시골인 거 티나요?
시골 소녀 유다연 괜찮다.
그쵸?
응.
그 시골 부심 있지. 순수하다 아직 마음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골에서 태어난 애들은 마음이 순수하고 좀 착해.
그런데 뭐 어디지?
뭘 조금 다 선하게 봐.
그래, 예.
약지도 않았어.
그래.
그래서 저는 시골 부심이 있어요.
예.
평택 참 시골이긴 해. 그치?
평택에 가장 유명한 뭐 특산물 같은 거 있습니까?
미군 부대.
특산물이 미군 부대야.
저는 미군 부대 바로 옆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등학교 딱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사람이 미국 사람들 눈을 바라보는 게 예의잖아. Hi 이러면서 지나가. 그 친구들이랑 나랑 어머, 왜 우리한테 인사를 하지? 우리한테 이상한 짓 하려고 하나? 왜 그러나 그랬더니 외국인들은 원래 그 습관이라고 하더라고.
그렇지.
너무 민망해서 그랬었는데. 그때는 얼마나 순수했으니까 그랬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다현이가 이제 널 쳐다보는 남자들이 있으면 너가 인사하잖아, 먼저 가서. 너 이렇게 쳐다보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제 노멀한 버전으로 이렇게 인사를 하고, 만약에 지나가는 사람이 남자인데 좀 돈 좀 있어 보인다. 그러면 이렇게 인사합니다.
용돈 좀 주세요. 너무 퇴색된 것 같아요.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어쨌든 영어 편집점으로 농담도 잘하셔? 이거 하고 차 리뷰 넘어가자. 해봐, 해봐. 시작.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진짜 너무 잘 시켜, 이 양반.
너는 저쪽으로 가야 돼. 시작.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셔.
농담 잘하셔.
자, 오늘 저기 그 우리 저희 이거 뭐죠?
하이리무진.
그렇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패밀리카의 그냥 대표적인 자동차죠. 카니발 중에서도 가장 하이 트림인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트림이 그럼 다 옵션이 다 완벽하게 다 들어간 차예요?
이거는 그냥 카니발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왜?
예, 안에 들어가 보면은 <laughs> 야, 그냥 카니발이라고 불러서 너무 미안하다라고 할 정도로 얘가 나올 정도로 안에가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카니발하고 이런 카니발하고 가격 차이도 많이 나요?
아, 가격 차이도 좀 나죠. 이게 5,900.
아, 이게?
예, 이게 어찌 보면은 6천이 넘어가는 차지만 안에 들어가서 또 실내를 보면은 와, 이거 6천 넘어가도 이건 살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예요.
응. 모르겠어. 카니발은 글쎄. 깡통과 굳이 하이리무진이 뭐가 그렇게 차이가 있을까?
이제 다현이도 이제 나중에 꼭 이제 결혼을 해서 애기도 낳고 하겠지만
날 수 있을까?
<laughs> 셋, 넷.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죠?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죠?
<laughs> 아니, 날 수 있지. 애기 낳고 이제 다현이도 가정을 이루면은 분명히 이 차가 진짜 갖고 싶을 때가 올 거예요.
진짜 애기 있는 집들은 그러면 이게 워너비 차예요?
무조건이지.
그럴까 진짜.
네, 그렇지. 근데 이제 차를 진짜 좋아하시는 아빠들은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차가 일단 한 대 있고 그 다음에 이 카니발을 무조건 생각을 하죠. 가족을 위한 차니까. 예. 이 핑계가 돼. 아빠들은 차 두 대를 가질 수 있는 핑계가 되는 그런 차야. 예. 카니발, 가족을 위해서 사는 거야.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거야. 나만 좋자고 사는 거야. 가족이 행복하자고 사는 거 아니야, 가족이.
그러면 이거 살 때는 모든 부부들이 거의 동의하에 사겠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내들도 사실 이게 차값이 좀 비싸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사는 게 맞는 것도 맞아. 근데 또 여성분들이 심리적으로 카니발을 탔을 때 안정감을 느끼는 그 심리가 굉장히 높아요. 카니발을 탔을 때 되게 마음의 안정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새로 나온 카니발은 또 이게 주행 그게 좋으니까.
주행 그게 뭐예요?
뭐지? 뭐냐? 뭐야? 뭐야? 너도 몰라, 새끼야. 뭐지? 주행 뭐라 그러지? 주행감? 주행 성능? 주행 느낌?
셋, 셋, 넷.
안 들리잖아.
농담도 잘하셔. <laughs>
뜨시 뜨시 이씨 이씨 이씨. 오, 그래 그래요.
왜 너 연기 잘한다며?
당신 어머니한테 설명 똑바로 안 했어? 난 연기는 안 하고 살 거야. 다시는 평생 안 하겠어.
아, 어쨌든 아무튼 뭐 우리는 차 얘기하기 전에 이렇게 서론이 길어. 자, 어쨌든 오늘 하이리무진 이거 볼 건데, 요거는 사실 외관은 예, 저희가 이제 그림으로만 살짝 보여드릴 거고, 아, 실내가 기가 막힙니다. 예, 실내가 다현이가 실내 보자마자 와, 오빠 진짜 나는 결혼하면 이 차 살 거야 얘기가 나올 정도로 기가 막히게 예, 잘 만들어놨으니까 아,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이리무진 너무 많이 봤는데 그거보다 뭐 비슷할 것 같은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무슨 뭐 카니발을 사가지고 이렇게 튜닝 해가지고 다니는 차도 있잖아요. 개조 차량.
근데 제가 이 하이리무진 순정을 보는 순간, 아니 순정이 이렇게 나와도 되나?
진짜?
들어가 봅시다. 자, 다현이의 VIP 시승이 시작됩니다. 자.
뭐 없구만, 뭐. 뭐가 있어, 뭐가.
아니, 일단은 넓잖아. 시트도 봐봐, 쿠션 다르고. 아, 별론가?
기대 엄청 했는데.
아, 뒤에 뭐가요? 뭐 대단한 게 있을 줄 알고?
막 여기 막 반짝반짝 막 빛나고.
아니야, 그런 거는 사실 뭐 약간 뭐 그냥 보기적으로 한 거잖아. 근데 이게 실용성이 되게 좋아, 편하고.
응. 응.
일단은
추워, 야, 에어컨 꺼라.
네, 그렇고 이걸 타게 되면 일단은 시트가 이게 기존 카니발의 시트가 아니야. 이게 이제 버전이 있단 말이야. 놀라지 마. 놀라면 안 된다.
우와, 이게 그냥 저절로 누워지는 거야? 끝이야?
자,
우와!
여기까지 들어가.
와, 완전 플랫되네. 눕네, 이거.
요게 진정한 진정한 차박.
이러고 자면 불편하지 않나?
그지? 좀 불편하긴 하지.
<laughs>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셔. 그리고 이게 이 프라이빗한 정치인이나
이것도 그럼 달려 나오는 거예요?
달려 나온 거야. 이게 순정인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튼튼하게 만들었겠어.
이게 오, 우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진짜 안에서 뭘 해도 모르겠다. 야망을 꿈꾸는 여자. 애 셋은 낳겠어.
<laughs> 아빠가 똑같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끝이에요?
끝이냐고? 테레비. 네. 조명 색깔 바꾸고 화이트, 노란색, 어? DB 이런 거 보고. 아, 테레비 보고.
좋다.
야, 영혼 좀 놓주라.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셔. 근데 제 생각인데요.
네.
깡통을 사서
어허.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할까? 근데 이렇게 조금 뭐랄까, 뒤에도 커튼이 있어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뭔가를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괜찮지 않냐? 실내 공간이 이렇게. 너가 이렇게 일어서도 이렇게 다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할까?
이렇게? 쫙 봐봐. 이렇게.
여기서 옷을 갈아입는다 쳐봐. 되게 불편하겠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을까?
보고 있는 나도 불편하다.
근데 또 요즘에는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개조하는 업체들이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특히 하이리무진이 너무 잘 만들어서 이게 순정이지만 아, 이게 성이 안 차네.
그렇지. 그래서 뭐가 이게 더 낫다, 저게 더 낫다, 이게 이렇게 뭐 왈가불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만약에 같은 가격이면 너는 어떤 걸 선택해?
그러니까. 난 튜닝한 거.
튜닝하고 좋아하니까.
왜냐면 난 이거나 우리 카니발이나 별 다른 게 없어.
순정해.
비슷한 거 같은데.
근데 이제 천장도 넓고, 너가 이제 뭐 옷을 또 갈아입을 또 타이밍이 됐을 때 옷을 또 이동 중에 옷도 갈아입을 수 있고.
아우디에서도 갈아입는데 뭐 변할까? 저 차도.
아우디 A4에서 옷을 갈아입어?
아우디 A4에서 저거 창문 이렇게 내리잖아.
응.
내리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콩이 있으니까 이런 옷을 거기다 걸어.
응.
그러면서 나 가려주잖아.
응.
그럼 이렇게 갈아입는 거지.
그러니까 그 갈아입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냐 이거야. 이게 승용차에서.
거기 나오지. 스타킹도 신고 바지도 갈아입고 다 갈아입어 오빠.
너같이 큰 애가 승용차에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기 쉽지 않은 이 기럭지인데.
혹시나 A4를 지나가다 보시게 되면 슬쩍슬쩍 안을 들여다보세요. 제가 언젠가 나체로 <laughs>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겁나 웃기다.
왜냐면
아, 너무 매력있다 정말 다현이. 아, 만약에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운전하시다가 A4 하얀색 자동차를 뒤에서 살짝 이렇게 쿵 박아갔는데 여자가 안 나온다, 그럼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 빤스만 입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옷 입을 시간을 좀 주시면은, 예, 금방 나가겠습니다. 농담도 잘하셔.
농담도 잘하셔.
아무튼 이 하이리무진에 대해서 큰 감동을 받지 못한.
받지 않았어.
사실 이제 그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이 2열 뒷좌석이기 때문에 여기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시승을 시작을 했는데, 굳이 예, 순정 하이리무진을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다현이를 통해서 저도 생각을 바꾸게 되네요.
그지?
예.
그래, 깡통 사서 우리 튜닝하자.
정답은 깡통이다. 이게 영어로 하면 뭐죠?
Zero can.
아, 제로캔이 빈 깡통이었어?
탕탕.
<laughs>